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오브스 코인입니다. 자, 오늘 고가 육십구 점 이 원, 저가는 오십팔 점 이 원이고요. 장중에 십사 퍼센트대 상승 흐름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이후에 지금 윗꼬리만 살짝 내고서 그 상승분은 모두 반납을 했죠. 그리고 다시 지금 저점을 조금씩 높여 나가면서 이렇게 조정 흐름 나타나고 반등 흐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브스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통해서 목표가를 최대 삼백 원까지 지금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삼백 원, 자, 지금 육십사 원으로 기준했을 때 앞으로도 삼백육십팔 퍼센트, 삼백칠십 퍼센트죠. 지금 앞으로 거의 다섯 배 가까운 그런 수익 구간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에서 만든 코인이고, 이스라엘은 지금 중동 전쟁, 이팔 전쟁을 지금 벌이고 있죠. 그래서 이 오브스코인이 이 전쟁의 핵심 테마주로 떠오르고 있으면서 이렇게 굉장히 강력한 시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좀 조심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자, 시총이 굉장히 작죠. 이천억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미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쉽게 드라이브가 걸릴 수도 있지만, 자, 개인들이 많이 입성하게 되면은, 자, 이런 개미털기 구간도 쉽게 언제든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는 세력의 맥점 자리들만 함께 안전하게 공략을 해 나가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전쟁 테마이기 때문에 전쟁의 국면도 우리가 이제 계속 참고를 하면서 예, 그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 나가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일단 차트상으로도, 자, 일단 이렇게 상승이 나, 어, 나오게 되면은 조정이 분명 나오게 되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되는데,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활발하게 집중적으로 매집을 합니다. 자, 이러한 정황들까지 모두 확인한 이후에 우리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 말씀드리고, 자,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 어, 세 시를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이런 세력들의 매집 현황들을 계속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자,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나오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자, 세력의 집중적인 매집이 확인됐으니 바로 매수에 가담해 주셔라. 반대로 매도해 주셔라. 비중은 어떻게 실어 주셔야 한다. 자, 이러한 내용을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시간 가리지 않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만 같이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위 번호로, 자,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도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되실 거라고 지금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문자 넣어주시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십니다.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는 전쟁 테마가 지금 어, 작동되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도 하지만, 자, 여기에 더해서 김치 프리미엄도 충분히 작동되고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계 여러 거래소에 이렇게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자, 대부분의 거래가 우리 업비트에서 발생하고 있죠. 자, 팔십팔 점 구사 퍼센트 그리고 빗썸 거래소 사 퍼센트까지 합한다면은, 자, 구십삼 퍼센트대 비중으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 자, 이스라엘에서 만든 코인이긴 하지만 우리 업비트에서 발생하고, 어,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 자, 김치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이죠. 자, 투자 심리 자극해 주게 되면은, 자, 군중 심리 잘 발동합니다. 자, 이러한 내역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오게 되는 거죠. 자, 세력들 바로 이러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지금 급등 코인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고요. 자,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 바로 룸 네트워크 코인이죠. 자, 이 코인도 지난 유월 십오일 날 어, 저가를 찍었고, 자, 고가까지 신고가입니다. 이런 어수선한 장인데도, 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까지 찍었던 굉장히 지금, 어, 지금 시장에 역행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자, 고점까지 지금 천삼백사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자, 열다섯 배 가까운 굉장히 강력한 경이로운 그런 수익을 지금 냈던 코인이 바로 룸 네트워크 코인이고, 이마만큼 세력들은 이 김치 프리미엄의 힘을 지금 뭐 룸 네트워크 코인, 하이파이 코인, 그로스틀 코인 등을 통해서 이미 검증, 검증을 마쳤고, 그리고 이미 그 맛까지 봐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멋진 시세를 좀 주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고, 그리고 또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기 너무나 좋은 장이죠. 조정장입니다. 대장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서 고개를 살짝 드는 이런 김치 코인들, 자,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시총이 작은 종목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들어 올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시장의 모든 관심과 모든 자금들이 쏠리는 그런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또한 이 조정장의 분위기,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급등, 자, 일 차 급등이 나온 이후에 지금 사 일 연속, 자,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감소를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만큼 지금 세력들은 다시 이 차 폭등을 위해서 지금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잔뜩 다음 도약을 위해서 잔뜩 웅크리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 지금 오 일 전에 이미 일, 이, 삼, 사 차 목표가까지 일단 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이때 이제 오 일 전이었죠. 이때 이제 시세를 모두 그 다음 날짜에 모두 반납을 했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지금 사 차 목표가를 향해서 다시 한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 차 목표가까지 다시 달성하기 위해서는 자, 오늘 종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삼 차 목표가의 종가가 육십오 원인데, 자, 이 이 오늘 이제 종가 아홉 시면, 오전 아홉 시면 종가가 발생, 아, 생성되는데, 그때 종가가 육십오 원 위에서 안착해 주어야 우린 사 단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 단계까지도, 어, 지금 계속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겠구나. 자, 그런 기반이 바로 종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주체이죠. 그런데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자, 바로 기준으로 삼는 가격이 시가와 종가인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사 시간 계속 열리는 그런 이제 시장이기 때문에 시가와 종가가 거의 동일하죠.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종가 기준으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이렇게 윗꼬리만 살짝 돌파하고 이 아래에서 지금 마감한다면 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구나, 좀 더 조정 흐름이 연기가 연장이 되겠구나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위에서 종가 마감하게 되면은 바로 다이렉트로, 어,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진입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지금 세력의 의도를 그렇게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지금 앞으로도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거의 다섯 배 가까운 수익 구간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단계 단계별로 이렇게 진입을 해 나가실 거고요. 자, 이렇게 지금 목표가 달성할 때마다 우리는 비중 조금씩 덜어내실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림목 줄 때, 이러한 눌림목 줄 때 다시 덜어낸 비중 갖다가 다시 투입시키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는 이런 전략으로 진행을 해 나가실 겁니다. 자, 이에 따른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시간 가리지 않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거 사인에 따라서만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전쟁 테마라고 하는 것이 이번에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죠. 자, 지금, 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였습니다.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발발하면서, 자, 이 웨이브 코인이 러시아의 이더리움이 불리는 이제 그런 코인이죠. 자, 이렇게 지금 전쟁 테마에 힘입어서 지금 저가에서 고가까지 칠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덟 배죠. 굉장히 막대 막강한 이제 그런 상승 흐름을 갖고 왔던 게 바로 전쟁 테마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전쟁 국면을 보시게 되면은, 자, 계속해서 확전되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자, 가자 지구에 진입을, 진입할 것이다. 자, 이스라엘이 지금 국제사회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지상전 태세를 좀 갖추고 있다라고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지금 지상전, 어, 지상군을 투입하게 되면은 이란도 지금 개입하겠다라고 이렇게 으름장을 놓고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확전이 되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될 부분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어, 인간적으로, 인도적으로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자, 이에 반대급부로 자, 해당 이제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은 해당 이제 국가의 화폐 가치는 급락하게 되지만 반대급부로 자, 그 가상화폐 위험 자산이죠. 위험, 어, 이제 가상화폐는 자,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자, 우리 이 오브스 코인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할 필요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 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